예, 수고했습니다. 네. 어, 어마어마하다.
지금 불이 좀 덜 펴졌어도 말고, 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어, 좀, 예, 참고하시면 돼요.
아까 비린, 비리, 저기, 깨지면서 안 나요?
안쪽으로. 예, 안 나요. 이렇게 해서. 됐어요. 어, 너무 두꺼워서.
어우.
어마어마하네. 왕풍. 사장님, 그리고 여기다 이제 물을 채우면 돼요.
자, 물, 물.
물.
봐봐요.
이거를, 어, 엄청 들어가구나.
네. 역시, 이게 꺼놔야, 이게 땀이 안 나고.
음,
그리고 집에 갈 때는 잘 나오죠?
지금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
그렇지, 이분이. 이렇게 보면. 이거 더 익히면 더 익히고, 손님이
예, 상태를 보면서, 예.
이게 한번 드셔보세요.
똑같아.
똑같아, 안에도.
아, 똑같, 아, 똑같구나.
예, 끝내주잖아요, 색깔이.
그리고 내가 육즙이 안, 고기 삼겹살 구우면 부피가 안 된다고 하는 게 육즙이 안 빠져나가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게 너무 센 건다고 좋은 게 아니고 손님이 있을 만큼만 전화가
음, 음,
연기 나면 그때 이제 꺼내서 보면 돼요.
그죠?
이렇게 끝내주잖아요.
음,
손님이 나갔을 때, 아, 손님 나 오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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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떠세요?
어, 더워?
끝내주죠?
하, 하, 아니, 그만하고 하나를 완복을 한번 해.
간단하고. 그렇지.
하나 이거 이거 넣어놓고 이거 하나를 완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우리가 뒀다가 한번 더 해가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응.
어, 그렇게 초반, 어, 완벌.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냉장고에서 다 해놓은 거 있거든요. 안 뜨거운
이거 원래 이게 삼겹살 구우면 알아.
음, 나요?
왜냐면 기계, 기계 한 대.
와, 어마어마하네.
아, 육즙 잡아놔. 어.
육즙이 틀리죠?
이게 원래,
응.
여기, 아, 이걸 보면 되겠다. 어, 여기가 많이 익었네.
그렇지.
원래 우리 저 화덕으로 하면 여기는 안 익고 빨간 살이거든요.
하더라. 예. 그렇지.
겉에만 익거든.
그렇지. 여기서 빨리 먹으려면 잘라서 한 번 더 줘라.
그렇지. 어.
그리고 여기 봐요, 이게. 기름이 아니잖아. 여기 기름이 다 빠졌잖아.
음. 두께 자체가 넉넉하네.
자, 어, 이거 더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딱 줘보세요.
한 번 더 봐봐.
저거 한번 봐.
한번 잘라보게요. 들어봐요.
이야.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아니, 이제 나는 걱정이 되는 건 완보를 할 거를, 응.
이야, 살 정말 많다. 어. 아,
그래서 일단은 저, 한번.
편한 대로 하시면 돼. 완벌, 초벌, 뭐, 마음, 마음 편하게.